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기꺼이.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이동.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작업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끝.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부속 건물 완성.
골리앗 가도.
작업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끝. 작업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게 하죠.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작업 끝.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기꺼이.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설정.
작업 끝.
기꺼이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뭐랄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끝났습니다.
예.
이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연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아, 알겠습니다.
작업 끝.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좋아, 바탕뼈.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좋아, 바탕뼈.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대장님. 그렇게 하죠.
좋아, 바탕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명령 확인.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이동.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좋아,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좋아, 바탕뼈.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탕뼈.
이동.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아, 바탕뼈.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예, 대장님. 시겠는데요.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좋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완료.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끝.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좋아, 바탕뼈. 예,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부속건물 완성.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